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경 백독 힐링티비 이상철 목사입니다. 나의 삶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삶의 기준입니다. 자동차 사는 것입니까? 아파트, 고급 아파트 구입하는 것입니까? 진급하여 고관의 높은 지위에 올라가는 것입니까? 좋은 대학을 졸업하는 것입니까? 좋은 직장에 취직하는 것입니까? 가장 유명 스타가 되는 것입니까? 나의 삶의 기준이 무엇이냐? 첫 번째 우리는 기준을 잘 잡아야 그 다음에 쌓는 그 뭡니까? 벽돌이 흔들리지 않죠. 기준을 잘못 잡으면 밑에 벽돌 빼면 그냥 와르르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기초 못 쌓으면 무너집니다. 벌써 수십 년 전에 우리나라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와우 아파트. 아파트 그때 이제 우리나라의 아파트가 시초가 되겠죠. 짓다가 어느 날 다 무너져 버렸어요. 기초가 없으니 와르르. 그래서 그때 유행어로 무너지면 와우 아파트라고 그런 용어가 유행한 한때도 있었습니다. 기초. 내 삶의 기초가 무엇이냐? 경험입니까? 경험. 우리 가문의 경험, 우리 선배님의 경험, 나의 경험입니까? 우리 아버지의 경험, 어머니의 경험, 우리 형님 누나의 경험입니까? 선생님의 경험입니까? 나의 삶에. 거기에 우리는 많이 영향을 받습니다. 안 받을 수는 없지만도 근본적인 나의 첫째 중요한 기초가 무엇입니까? 기준이 무엇이냐 이거죠. 우리는 기독교인입니다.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 아닙니까? 그러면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필수입니다. 요즘 방송에서 유튜브 방송에 보면은 가끔 폰과 어 그래 컴퓨터를 통해서 들어가 보면은 이십, 이천이십 년에 종말이 온다. 아마겟돈 전쟁이 금년도에 온다. 금년도에 휴거가 일어난다. 제삼의 성전이 예루살렘에 금년도에 세워진다. 북한이 곧 무너진다. 중국도 곧 사그라든다. 백두산이 화산이 폭발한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인생을 멸절할 때가 이천이십 년대에 온다. 요즘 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전 세계가 들썩들썩하고 말도 많이 있습니다. 거기에 신앙의 기준을 두는 것이 아니죠.
이 사랑의 우리 삶의 기준을 거기에 둘 수, 둘 수 있습니다. 급한 사람은 얼마 전에 다미선교 다가올 미래에 대한 선교가 있어서 시월 이십팔일 날 예수님이 공중에 재림하고 땅까지 오시는데 거기에 올라갈 준비를 하자. 이렇게 흔들릴 수 있거든요. 그 기준 아니지요. 어린아이가 꿈을 꾸고 얘기하면, 환상을 보고 얘기하면 어린아이는 순수하기 때문에 그 진짜 그 말이 맞다라고 하면서 사람들이 많이 들썩들썩한 한때가 벌써 수십 년 전에 지나갔습니다. 지금도 이런 많은 루머들이 유언비어 같은 이런 거 보았노라, 내가 했노라, 누구에게 들었노라, 그런 유명한 사람이 말했다 하면서 유명한 사람이, 실력한 사람이, 많은 지혜와 지식을 쌓은 사람이, 많은 어떤 사회에 영향을 미친 학자가, 석학자가 말했다고 해서 사람들이 그 말하면 와 갑니다. 하나님 말씀하면 에이 하고 그거는 저기 뭐 구닥다리라고 생각하고 듣지도 않습니다. 귀를 열지도 않습니다. 말세는 어떻게 한다고요? 귀가 가려워가 그런데 다 정신이 다 눈과 귀가 다 그런 곳에 갑니다. 이천이십 년도 올해 일어날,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말하면 그쪽을 다 갑니다. 그럼 너는 어떻게 하느냐 그것을 유튜브 방송을 들어가 봤어요. 그게 뭡니까? 거기에 좋아하는 구독자가 쫙 들어있습니다. 좋아요 횟수가 엄청나게 하루에도 뭐 수만 수십만씩 들어갑니다. 거기다가 또 뭐합니까? 돈까지 보태줍니다. 그런 방송하는 곳에 유튜브 방송하는 개인에게 막 들어갑니다. 이것이 요즘 유행입니다. 유행. 우리 삶의 기준이 거기에 있습니까? 거기에 있다면은 여러분이 성경을 잘 모르는 사람입니다. 누가 말했다, 영향이 있다, 유명한 교수가 말했다 하면 막 그냥 쫙 쫙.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진리가 바깥에 있다, 거기 가지 말아요. 소리 난다 해서 가지 말아요. 예수님 뭐, 뭐만 보랍니까? 하나님, 내가 주는 메시지 말씀 속에 빠져 있어야지. 거기만 들어가면 되는데 그 거의 귀가 하나님 말씀을 안 들어요. 안 듣고 전부 그쪽으로 다 지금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이 거기 다 몰려 있습니다. 유명하다 그러면 그 유명한 곳에 다 가죠. 유명하니 유명하네요. 그거 다 많이 가기 때문에. 그러나 그것이 바른 캐논 아닙니다. 바른 캐논도 있을 수 있지만 그게 절대적인 의지하고 사는 것이 기독교인으로서의 기준의 삶을 살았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이사야 이 장 이십이 절에 보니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분명히 하나님이 명확하게 우리에게 잣대를 가지고 탁 드러냅니다. 너희는 인생을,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느냐. 세어볼 가치도 없대. 재보고 이 몇 센치냐 높이도 계산할 필요, 그거 무시하라. 어떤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살았다고, 어떤 사람은 신학자는 이렇게 살았고, 예언가는 이렇게 살았고, 그, 거기에 우리가 기준 삼지 말고 살아야겠죠. 셈할 가치도 없고 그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래 바울이 하나님은 바울파다 게바파다 뭐 그래 이제 하지 말아요. 고린도서 안 나옵니까? 나는 그리스도께, 나는 바울에게, 나는 게바에게, 그렇게 살지 말아야죠. 하나님 말씀의 기준으로 살아가야죠. 기준이 하나님 말씀, 성경입니다. 성경입니다. 성경을 바르게 말하는 그 사람에게 바르게 가르치는 거기에 기준입니다. 성경하고 틀리면 그것도 틀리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더하기도 말고 빼지도 말라 그러셨더요. 그 사람 더하거나 빼서 말한 사람은 벌을 그만큼 가한다 그랬고 그만큼 뺏어버린다 그랬거든요. 이사야 삼십사 장 십육 절에 보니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여호와의 책이 뭡니까? 여호와의 책이 어떤 겁니까? 역사입니까? 철학입니까? 헌법입니까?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그래서 성경을 읽는 이유가, 성경을 통독하는 이유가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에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빠진 거 없어요. 제짝이 없는 것도 없느니라. 여호와의 책에 빠진 것이 하나도 없다. 이것을 읽어보라. 엄격한 하늘에서 내리는 명령입니다. 이거는 계엄령 선포한 명령입니까? 하늘에서 내리는 명령입니다. 이거 성경을 읽으라는 건, 포토리딩과 통독하는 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명령. 우리가 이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면 하나님 앞에 문책당할 겁니다. 천국은 가서도 많은 우리의 책망을 받고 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벌을 주는지 그건 몰라도 책망을 받을 겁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읽어라. 책에서 찾아 읽어라. 빠진 것이 하나도 없느니라. 우리 살아가는데 한 개도 빠진 것이 없는 것이 성경 아닙니까? 이 속에 다 있기 때문에 읽어보라. 이사야 삼십사 장 십육 절에 엄연하게 하늘에서 계엄령 선포와 같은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고 또 하나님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이사야 사십 장 팔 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다 지나갑니다. 왕도 지나가고 그렇게 진리인 것 모든 학문도 지나가고 사상도 지나가고 문화도 지나가고 승리 왕도 월계관도 금메달도 다 지나갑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만이 최, 최후로 남는 것이 하나님 말씀입니다. 다 지나갑니다. 그런 생각으로 한번 보십시오. 사회를. 누가 돈이 뭐 얼마나 많고 세계적인 갑부는 돈을 얼마나 가졌고 누구는 세계 최고의 사장이고 회장이고 우리나라의 갑부는 누구, 누구는 어떤 학문을 금자탑을 쌓아서 세계 최고의 일 등이고 노벨상을 누가 받았고 누구는 훌륭한 정치가 왕으로 대통령으로 됐고 지나가는 건 다 들의 풀과 같다 했죠. 풀은 그런 풀은 마르고 꽃은 다 꽃도 떨어지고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남는 거는 우리가 남는 것은 하나님 말씀밖에 없. 영원히 서리라. 이사야 오십오 장 팔 절. 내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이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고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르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상가 말도 아니고 점쟁이 말도 아니고 대통령 말도 아니고 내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너희 생각과 내 생각은 다르다. 내 말과 너희 말은 다르다. 어제도 말씀드렸지요. 기준이 뭡니까? 기준, 경험입니까? 위대한 사람의 경험입니까? 위대한 목사님의 경험입니까? 위대한 기도 응답하는 사람은 그 사람의 경험입니까? 기준은 그거 아니라요. 부럽기도 하고 존경을 할 만하지만 그 기준은 아닙니다. 누구는 금식 기도를 뭐 사십 일 몇 번 했다. 나도 그래 했다. 그 기준은 아닙니다. 할 수 있고 못할 수 있습니다. 누구는 뭐 어떻게 했다. 성경을 몇십 독 했다. 할 수도 있고 못할 수 있습니다. 그 기준은 아닙니다. 그거는 하나님 말씀, 여호와의 말씀, 정력한 말씀, 거기는 무슨 그 뭡니까? 요리도 할 필요 없습니다. 양념도 칠 필요 없습니다. 그대로. 너무 양념을 많이 쳐요. 말씀 한 절 끄집어내고 양념을 이거 고춧가루도 가져오고 양파도 가져오고 파도 가져오고 마늘도 가져오고 막 부어가 나중에 그 원재료의 맛은 없고 그 양념 맛밖에 없죠. 그게 우리가 쓰는 반찬 아닙니까? 요리 아닙니까? 성경 말씀은 요리하는 거 아니죠. 그대로 생긴 그대로 음식도 잘 먹는 사람은 그 요리 별로 반, 그 양념을 많이 안 하고 그대로 그대로 순수한 고유의 맛 그걸 즐기는 겁니다. 약간의 간, 간장을 찍어서 소금이나 넣어서 먹지. 음식의 맛을 모르는 사람은 이것저것 양념을 수없이 가 나중 고유의 쇠고기 맛은 없어져 버려요. 닭고기 맛도 없어져 버리고 삼겹살의 맛도 없어져 버리고 깻잎 뭐 여러 가지 그 맛으로 먹는 거예요. 우리는 신앙생활은 하나님의 말씀에 양념을 취해서 양념을 자꾸 치우면 안 돼요. 그러면 하나님 말씀은 맛이 없고 없어지고 양념으로 살아요. 양념으로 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은 순수하게 그 능력과 진리와 행복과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 그대로 우리가 먹자 이거죠. 우리 인생의 삶의 기준이 뭡니까? 기준이 뭡니까? 경험도 아닙니다. 누구의 훌륭한 사람의 경험도 아닙니다. 그 길도 학자 주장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만 따르는 것. 그래서 하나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 실력이 돼야 되죠. 하나님의 그 사상과 하나님의 뜻을 찾아내고 내가 따라갈 수 있는 실력이 돼야 됩니다. 그거에 안 되니 다 그 양념된 거 먹다가 보니 그래서 나 예배 드리고 갈 때 하나님 말씀 듣는데요. 나는 성경책 항상 집에 있는데요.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니고 호세아 선지자는 그렇게 말합니다. 이 백성이 지식에, 지식이 없어서 망한다 그랬습니까? 예레미야도 마찬가지고 그 후에부터 쭉 말라기까지 다 마찬가지입니다. 지식이 없어서 망한다. 호세아를 통하여 말하라 했죠. 이 백성이 왜 망하느냐? 앗수르 바벨론에 왜 포로로 잡히고 망했느냐? 이 백성이 지식이 없어서 망한다. 전체로 보려면 이사야를 읽어보면 쫙 말라기까지 그 선지자들 내용이 거기 구체적으로 소선지자가 있고 전체적인 통성의 개요는 이사야입니다. 그 속에 다 있습니다. 마을의 종말에까지 천년왕까지 내용이 그 속에 다 들어있죠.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서 망한다. 그가 공부를 못해서 망한 것이 아니고 훌륭한 모든 경험이 없어서 망하는 것이 아니라 지식이 없어서 망했다. 지식을 버렸으니 성경을 버렸다 이죠. 그렇다고 성경을 영 인용 안 한 것도 아닙니다. 다 가지고 있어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거기에 양념을 너무 많이 칠하다 보니 성경을 버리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성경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버렸지요. 앗수르가 버리고 바빌론에 버렸습니다. 바빌론 왕이요, 너 마음대로 해라. 이스라엘 백성을 데려다가 집 밟고 부려먹고 종으로 쓰고 노역을 시켜 해라. 하나님께서 벌을 안 주었습니까? 왜? 지식을 버렸기 때문에.
사람이 먼저 하나님의 약속인 신명기에 나오는 그 약속, 모세 오경에 나오는 그 말씀의 약속을 축복의 길을 신명기 분명히 설명합니다. 모세가 복을 받으려면 말씀 속으로 선택하라 그랬습니다. 복을 받을 것인가 저주를 받을 것인가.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주받을, 저주받을 길 쪽에 섰습니다. 그래서 망했다. 호세아는 지식이 없으로 망함으로 망하, 망하였으므로 나도 아, 너, 너가 말씀을 버렸으면 나도 너희를 버리겠다. 버렸지요. 앗수르에 버리고 바벨론에 버렸습니다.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하였을 것이요. 내가 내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율법, 성경을 잊어버렸다. 하나님 주신 약속의 복의 축복의 이 보물 덩어리를 잊어버렸으니 나도 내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눈물 흘리며 왕이 눈이 빠지고 왕, 왕자가 죽고 쇠고랑 차고 바빌론까지 걸어가고 그 많은 길을 거기 가서 엄청난 세월 동안 종노릇하고 인간이 하는 취급을 당하고, 이것이 뭡니까? 우리 삶의 기준을 몰랐던 이스라엘 백성들. 아는 자는 불과 소수에 불과하고 대부분 사람들이 그걸 기준을 모르고 살아왔기 때문에 기준이 뭡니까? 내 말씀을 잊었으니, 내 말씀을 버렸으니 결과는 끔찍합니다. 우리 신앙 기준은 하나님 말씀, 바로 잣대 캐논입니다. 이 말씀대로 사는 것이 신앙생활 잘하는 겁니다. 사람 의지하지 말고 책에서 성경에서 찾아보고 다 없어집니다. 이 시대는 다 갑니다. 안 없어지는 것은 하나님 말씀밖에, 영영이 서는 말씀밖에 없습니다. 처음서부터 일 년이 다 돼갑니다. 시작 첫 시간부터 제가 말씀드린 거 아닙니까? 말씀 읽자야지. 빨리 읽자야지. 많이 읽자야지. 그래서 포토리딩이란 그거, 포토리딩은 하나님이 제게 주신 아주 귀한 선물이었습니다. 성경을 통째로 통독으로 많이 읽고 그 다음에 또 마인드맵을 통하여 깊이 있게 깊게 읽고 여러 번 읽어서 하나님의 그 사상과 생각과 음성이 내 속에 참 촉촉이 젖어 있을 정도로 우리는 신앙 생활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려면 첫째 우리가 첫 발 디디는 것은 뭡니까? 첫 스텝이 성경 읽는 겁니다. 쉽게 읽읍시다. 어렵게 읽지 말고 쉽게 짧은 시간에 읽읍시다. 하루에 불과 삼십 분만 투자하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육 개월, 일 년 되면 엄청난 하나님의 복을 알게 되고, 제가 축복이라는 말 별로 안 씁니다. 한자로 풀이하면 축복, 빌어서 복을 받는 것.
하나님 축복해 주시오 하는 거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 축복을 갖다 예수님이 하나님께 얻어가 우리에게 주는 거. 그래, 그때 축복이라는 단어가 적합하지요. 하나님의 복을 받기 위해서, 이건 맞습니다. 하나님 우리 보고 축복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복을 받아서 우리에게 줄 때 그 단어가 해석이 축복입니다. 축복. 그러나 강도가 있기 때문에 축복이라는 말이 더 어, 어필이 되겠죠. 그러나 하나님의 복을 받기 위해서, 여러분의 하나님의 복을 받기 위해서는 성경 속에서 성경을 짧게 많이 쉽게 간단하게 읽는 방법이 포토리딩, 마인드맵을 통하여 깊게 성경을 읽는 길이 지난해 사월 일일부터 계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쉽게 신앙생활하고 많은 복을 받는 이 길 속에 성경을 통하여 읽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각자 모든 곳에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